안녕하세요. Gaemsung Math의 이재훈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함수와 1차 함수 파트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1차 함수를 공부하는데 함수가 무엇인지조차 모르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해서 여러분들은 공부하는 과정에서 아, 내 머리가 정말 나쁘구나, 혹은 함수 자체가 어려운 거야 라며 과제의 난이도를 탓해버립니다. 결국 여러분들은 부모님의 조언, 친구의 추천과 검색 등을 통해 학원에 등록을 하게 되고 학원에서는 여러분들에게 노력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내립니다. 여러분들은 그 노력을 채우기 위해 수많은 문제집을 수많은 스트레스를 받아가며 풀어보지만 나중에 학교 시험이나 수행평가에서 내가 다뤄보지 못했던 새로운 유형이 나왔을 때 멍하게 그 문제를 바라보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해서 선생님은 이러한 현상을 미연에 방지하고자 원리와 배경에 입각하여 짧고 굵게 1차 함수 파트를 다뤄보고자 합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이 전에 올라갔던 함수와 관련된 영상 두 편을 반드시 시청하고 오세요.
보고 오시라고요. 보고 온 거 맞죠?
오늘의 수업에서는 1차 함수 그래프에서 특별한 두 개의 점에 대해 공부할 텐데 이 두 개의 점을 공부하기 전에 우리는 1차 함수 그래프와 식에 대한 기본적인 원리 세 가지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파트 1. 1차 함수 그래프의 결정 조건. 결정 조건이라 함은 중학교 1학년 때 삼각함수의 결정 조건과 같은 뜻으로 1차 함수 그래프를 단 하나 그리기 위한 조건을 의미합니다. 여기에 점이 한 개 있습니다. 이 점을 지나는 선을 그려봅니다. 여러 가지의 선을 그릴 수 있고 결국에는 우리가 죽을 때까지도 이러한 선들을 다 그리지 못합니다. 수학적으로 이 점을 지나는 선은 무수히 많습니다. 점을 두 개로 늘려봅니다. 같은 질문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두 개의 점을 모두 지나는 선은 여러 개를 그릴 수 있고 우리가 죽을 때까지 다 그리지 못합니다. 이 또한 수학적으로 이 두 개의 점을 지나는 선은 무수히 많다라고 표현합니다. 선을 직선으로 바꿔봅니다. 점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려보라고 합니다. 철순이가 그리든 말복이가 그리든 간에 학교를 후문으로 다니지 않은 학생은 단 하나의 직선, 같은 직선을 그리게 됩니다. 1년 전에 배운 내용입니다. 이전 시간에서는 함수의 그래프가 직선 모양이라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평면에 숫자로 위치를 부여한 좌표 평면을 가져옵니다. 여기에 우리가 마음에 드는 두 개의 점을 찍습니다.
그리고 나서 직선을 그리라고 하면 그 누가 그리든 같은 하나의 직선이 나옵니다. 이 직선이 1차 함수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알게 된 사실은 점이 두 개만 주어지면 1차 함수 그래프가 단 한 개로 결정된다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파트 2 1차 함수 식의 결정 조건. 여기에 3,0을 지나는 1차 함수 그래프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는 이전 시간에 1차 함수가 y는 ax 플러스 b, a는 0이 아니다 라고 배웠습니다. 3,0을 지남으로 x에 3과 y에 0을 대입하면 3a 플러스 b는 0이 나옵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문자는 a와 b 두 개인데 식이 한 개입니다. 우리는 1학기 4단원 연립방정식에서 두 개의 문자를 구하기 위해서는 두 개의 식이 필요하며 이 두 개의 식을 연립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즉, 이 상황에서는 식이 하나밖에 없으므로 하나의 식이 더 필요하게 됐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이 그래프가 1,4까지 지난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y는 ax 플러스 b에 x에 1, y는 4를 대입하여 a 플러스 b는 4라는 다른 하나의 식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식을 연립한다면 이 그림의 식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파트 2에서 식조차도 1차 함수의 식을 결정하기 위해서는 점이 두 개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파트 3 1차 함수 그래프와 식의 변환. 이 파트에서는 1차 함수의 식을 그래프로, 1차 함수의 그래프를 식으로 변환하는 과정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y는 x 플러스 1이라는 1차 함수의 식이 있습니다. X에 0을 대입했더니 y가 1이 나오므로 이 1차 함수의 그래프는 0,1을 지납니다. X에 1을 대입했더니 y가 2가 나왔으므로 이 그래프는 1,2 또한 지납니다. 이 두 개의 점을 좌표 평면 위에 찍은 다음 그 두 점을 쭉 잇는 직선을 그리게 되면 y는 x 플러스 1의 그래프가 됩니다. 반대로 여기에 1차 함수 그래프가 두 개의 점을 지나는 상황이 주어져 있습니다. 1,5와 마이너스 2,2를 지나기 때문에 y는 ax 플러스 b 자리에 xy 값의 적절한 값을 대입합니다. 그렇게 되면 a 플러스 b는 5, 마이너스 2a 플러스 b는 2라는 두 개의 식이 나옵니다. 1학기 때 배운 연립방정식을 활용해 a와 b 값을 구하게 되면 이 그래프의 식을 알 수가 있습니다. 1차 함수는 무수히 많은 점을 지나게 됩니다. 이 무수히 많은 점들 중에 특별한 의미를 갖는 두 개의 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여기에 y는 x-1이라는 1차 함수가 있습니다. 그 옆에는 x-1은 0이라는 중1 때 배운 1차 방정식이 있습니다. 이 1차 방정식의 해가 x는 1이라는 사실에는 아무도 의심을 갖지 않을 겁니다.
Y는 x-1에서 y는 0을 대입했더니 오른쪽에 있는 x-1은 0과 같은 1차 방정식으로 바뀌었습니다. 단지 y는 0이라는 숫자를 대입했을 뿐인데 1차 함수식이 1차 방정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즉, 이 1차 함수 그래프에서 y는 0인 지점이 무언가 특별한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그림을 살펴보면은 y는 x-1의 그래프가 지나가는 모습에서 x축에 끊기는 지점인 1,0이라는 지점이 y가 0인 지점입니다. 이 1,0에서 x좌표인 1이 x-1은 0의 해가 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의미를 갖는 특별한 점 1을 x절편이라고 부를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x에 0을 대입하게 되면 y와 관련된 1차 방정식을 얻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1차 함수 그래프 y는 x-1에서 x가 0인 지점인 0,-1에서 -1을 y절편이라고 부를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x절편은 1차 함수 그래프의 x축에 의해 잘리는 점의 x좌표를 의미하는 것이고, y절편은 1차 함수 그래프에서 y축에 의해 잘리는 점의 y좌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간단한 예제를 살펴보도록 합시다. Y는 2x 플러스 4라는 1차 함수가 있습니다. x절편을 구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x축에 의해 잘리는 것이기 때문에 y는 0을 대입한 x는 마이너스 2가 x절편이 될 것이고, y절편을 구하라고 하면은 x에 0을 대입한 y는 4, 즉 4가 y절편이 됩니다. 다음 x절편과 y절편을 활용한 다양한 문제들, 그리고 x절편과 y절편을 이용한 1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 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